It will never go away. I know there is nothing left to say. Can we try to hold on just for now, even if we don't know how to show them what we're all ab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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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이게 몇 배 안 먹어.
그럼 끝이에요, 여기가.
거기까지.
어, 뭘 잘못 눌렀나봐.
네, 잘못. 자, 위험하니까 이제 돌아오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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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아, 컨트롤 미스.
안 돼요?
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요?
No con, no con. 앞으로 한 발짝.
어, 안 먹어. 이게 한 번 떨어지면
안 붙나 보다.
안 붙어요?
안 붙나 봐. 거리가 어느 정도
아.
그럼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면. 어. 이거는 normal 모드, 그러니까 그 instruction이 하라는 대로 조립한 normal 모드라서 속도도 뭐 비교적 괜찮은 것 같아요. 어, no con 없이 좀 뻥 뚫린 위치에서는 한 십오에서 이십 미터는 무난하게 컨트롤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다른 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기어비를 최대한 어, low로 작업을 한 거라 속도는 다소 느리지만은 그만큼 토크가 증가하니까 장애물이나 등판하는 능력은 아마 훨씬 뛰어날 거예요. 저희가 이거 만들면서 그때는 언급을 안 했는데 타이어가 알씨용 타이어를 이용해서 이 고무 함량이 굉장히 높은 소프트한 타이어인데 이거는 접지력이 굉장히 우수해요.
미세한 조정으로 이런 속도도 가능하고요.
턴테이블을 사용을 해갖고 트위스트가 돼요. 그러니까 그 전륜과 후륜 사이의 축이 이렇게 비틀어져도 차체가 자체 전복이 되지 않게 트위스트를 하니까 그런 부분은 재미있게 실제 알씨처럼 십삼 도 정도 경사면이 십육, 십칠 뭐 이 정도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등판하는데.
더, 더 하더라도.
어, 순정으로 이 정도, 이 정도 경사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안 된다고. 여, 여기서 갖고 놀면 안 된다고 지금 삼십일 도 정도 경사가 났는데, 아, 이게 이렇게 경사나 그 다음에 비틀림 이런 것들을 어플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거리가 있네요.
아, 지금 멈췄는데 이게 지금 힘이 모자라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타이어 접지력 때문에 그런 건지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해볼게요. 알씨용 타이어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파워가 약했나 봐요.
파워 때문인 것 같아요.
네, 파워가
앞에랑 뒤에 엑스라지 모터가 하나씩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아니 그리고 이게 지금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다 보니까 이 상태 경사면에서는 접지력이 뒤에 몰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사륜구동의 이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더라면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예, 앞쪽에 있으면 등판하는데 그래도 좀 수월합니다. 어떤 설계상 무게중심의 어떤 문제, 그 다음에 뭐 자체의 어떤 토크력, 그런 것들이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오! 아 여기 빠졌어 빠졌어. 이게 오프로더인데 앞에가 지금 진입각 자체가 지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측면으로 보시면은 턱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는 웬만한 데 이렇게 다 걸리거든요. 보통 오프로드는 이 진입각 자체를 살려서 여기 이렇게 깎은 듯한 디자인을 했어야 되는데, 네, 그거는 조금 미스인 것 같아요.
여기처럼 깎여 있어야 되죠.
이게 이렇게 걸려버리면 얘가 아마, 아무리 토크가 세다 하더라도 그걸 넘어가기가 힘들거든요. 그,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아. 외부까지 야외에 나가고 테스트를 했죠. 밖에 나가서 굴려보시고 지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은 뭐 조립도 해보셨는데 어때요? 총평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봐왔던 파워 펑션에서 보여줄 수 없는 스펙과 좀 섬세하게 요즘 시대에 걸맞는 각도 조절이라든가 블루투스 수신기를 활용한 조종이라든가 그런 거를 비교했을 때 삼십만 구천구백 원이 전혀 뭐 그렇게 레고로서 제가 지금까지 레고를 해, 해오면서 느꼈던 가격 정책이 삼십만 구천구백 원이 결코 비싼 가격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게 지금 처음 만들 때와 지금 생각이 달라진 거죠?
예. 예, 처음 만들 때는 부품수도 없고 허접한가 이 생각이 들었었는데 전문 아이씨를 접했고 좀 하다 보니까 트라이얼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음, 맞아요.
이 휠 트러블하고 막 바위 올라가고 막 그런 분야가 있는데 속도만 조금 느릴 뿐이지 그거에 비추었을 때 등판 각도 같은 거는 전혀 뒤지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조립하는 과정에서는 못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핀 세 개만 제거하면 이렇게 겉에 예, 외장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덜렁들려. 예.
그리고 예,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휠 트러블이라는 거, 이 중간에 턴테이블을 채용을 해가지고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형태의 샤시가 나온 거죠.
그럼 배터리 교환하기도 쉽고. 예.
요런 것도 뭔가 좀 칭찬해 줄 만한 그런 것이 아닌가 싶어요. 밖에 나가서 직접 이렇게 굴려보기 전에는 아, 이거 가성비가 어 좀 비싸다?
부품수에 비해서.
이런 느낌이었는데 밖에 나가 굴려보고 우리가 해본 결과 삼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아, 이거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power function, 이 power function 시스템이 차세대, 제이 세대 혹은 뭐 예전 것까지 포함하면 제삼 세대 그런 진보된 power function이라고 저는 뭐 강력히 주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서보도 라지 모터가 토크가 딸리면 엑스라지를 서보로 써도 되니까 되게 무궁무진한 기술력 같아요.
네네. 음. 그리고 지금 이 안에 건전지를 사용을 해서 지금까지 밖에 나가서 굴렸는데 전혀 뭐 파워가 딸린다거나 이런 느낌은 못 받았어요.
예. 뭐 차후에 진짜 그 파워펑션 배터리 팩 충전팩처럼 그런 제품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더 그, 예, 더 올- 예,
어, 어, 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고용량으로 밀어줄 수 있으니 재미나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동안에 저희가 리뷰를 몇 개 했지만 뭔가 계속 안 좋은 얘기, 뭐냐면 뭐 안 좋으니까 안 좋으니까 안 좋은 부분을 꼬집었는데, 음, 아, 그럼요.
예. 그죠. 뭐 저희, 예, 저희가 이거를 전혀 협찬받아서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데.
근데 이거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그런 킷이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하고요.
예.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같이 옆에서 만들어주신 청간장 갈비님도 장점이 많은 킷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촬영을 해주신 그 감독님께서도 지금 뽐뿌가 왔습니다. <laughs> 뽐뿌가 와서 예, 구매를 할 계획이 섰습니다.
<laughs> 지금 아이씨 타이어까지 구매하시는 걸로. 예, 예.
부품수로 따지면 이만큼 오래 리뷰를 한 적이 없었는데 길고 어쩌면 지루할 수 있었던 영상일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리뷰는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